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 들어보셨습니까? 전 세계에 이게 통용이 됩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쉽게 설명하면 죄를 지어도 돈이 있으면 죄가 아니고, 죄를 지었는데 돈이 없으면 그건 죄가 되는. 여러분, 한국에는 얼마 전에 윤창호법이라고 있었습니다. 윤씨라고 하니까 별로 좋지는 않는데 윤창호법이라고. 여러분 아시나요? 음주운전에 대해서 이제는 법을 강화하겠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좋아서 술을 먹었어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괜찮겠다. 나 정도는 뭐 그냥 운전 잘하니까 안 들키면 되지. 운전해서 어떤 자녀들을 죽이고, 대낮에 음주운전 안 하니까 교차로에서 신호등을 지키고 있는 엄마와 아기를 즉사해버리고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나라가 이것을 법으로 만들까요? 그냥 솜방방이처럼 그냥 음주운전하고 나면 그냥 운전자 보험에서 드는 걸로 그냥 해결하고 미안하다 말도 안 하는 사람들도 태반입니다. 인간애가 완전히 상실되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국가가 통제를 하죠. 왜냐하면 솔직히 더 통제해야 되거든요. 제가 목회자니까 차마 말을 못하지, 목회자가 아니었으면 똑같이 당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자녀가 유치원을 기다리고 있는 엄마하고 자녀가 그냥 유치원에 등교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와서 즉사를 시킵니까? 정신이상자가 어떻게 노부부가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분당에서, 그것도 백화점 앞에서 차로 돌진을 하고 사람을 죽입니까? 얼마나 소중한 생명을 잃어갑니까? 여러분, 법이 있어야 됩니까? 있지 말아야 됩니까? 있어야 되죠. 그런데 우리는 법을 싫어합니다. 저부터. 왜요? 법은 우리를 구속하거든요.
그러니까 법이 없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 참 많이 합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나에게는 특별법을 적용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김영란법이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이제는 함부로 병원을 소개해 줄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병원에 의사, 간호사만 있으면 우리가 갈 수 없는 제3차 진료 병원을 가서 생명이 사는 거예요. 그러나 돈 없고 백 없고 아무 없는 사람은 그 병원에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세계가 지금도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법을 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아닌 사람들이 깨는 거예요. 여러분, 왜 입시 비리가 있습니까? 지금 한국은요, 수능이라는 이것을 통해서 교회를 잘 안 나오던 우리 남자 성도들이 나와서 기도한다니까요. 누구 때문에요? 자기 자녀 때문에. 그런데 입시 출제자가 범법 행위를 행하고 수능 문제를 기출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공부해서 정말 그 실력대로 대학 가는 게 정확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열심히 공부하는데 그 애는 아버지 백으로 뭐 백으로 수능 기출 문제를 받아서 하루 만에 해서 좋은 대학을 간다면 이 세상이 공평합니까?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이 세상에 이렇게 불공평할까요? 하나님 나라가 통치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지금 교회를 다스리고 있는 것 같은데, 교회에서 하나님 아닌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재정사고가 터지고 교회의 모든 일들이 문제가 돼서 교회를 파는 일들이 일어나고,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아닌 내 안에 내 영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세상으로 교회가 하나님 아닌 것들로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길가에 밟히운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여러분 교회는요 십자가가 사라지는 순간 끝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는 순간 끝나버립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는 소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재림하시는 거 믿으십니까? 예수님 재림하는 거 우리에게 소망 아닙니까? 예수님 재림하는 거 우리에게 소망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소망입니다. 내가 예수님 제대로 믿었다면 소망 아닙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면 소망 아닙니까? 내 물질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면 소망 아닙니까? 내 시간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면 소망 아닙니까? 내가 내 멋대로 살았다면 두려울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 쳤다면 이건 소망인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죄를 안 지었다는 게 아닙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크리스찬들은 소망입니다. 우리가 죄를 안 진다는 게 아니에요. 죄를 지어요. 오늘도 강단에서 설교하는 저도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은혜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돌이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뭐냐고 말하냐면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할렐루야. 별로 아멘 안 하십니까? 여러분 행한 대로 갚으신대요. 이거 소망 아닙니까? 여러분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으신대요. 소망 아닙니까? 이 작은 교회 섬기시는데 여러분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으신대요. 여러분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이 하신대요. 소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있기에 저는 하나님이 다시 오는 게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선과 악을 판단하시는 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죄를 안 진다는 거 아니에요. 죄를 지어요. 우리도 넘어져요. 우리도 실패해요. 그러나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가려고 하는 그 거룩한 몸부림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입니다. 그러나 양심에 하임 맞은 사람들, 양심에 하임 맞은 사람들, 중독된 사람들, 하나님 아닌 것들로 중독된 사람들 소망 없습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소망 주시려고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여러분에게 믿음의 기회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심장마비로 쓰러질 때 골든타임을 놓치면 죽습니다. 그러나 그 골든타임을 살리면 사람이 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세계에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나는데 우리에게 무엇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 아세요? 골든타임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골든타임을 줍니다. 여러분 옛날 신앙생활 하던 대로 하시면 아니 됩니다. 주님 오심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골든타임입니다. 이 골든타임에 옛날의 구습과 전통으로 우리 교회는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다, 우리 가정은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다, 큰일 납니다. 왜요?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나는 각 행위대로 갚겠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소망 주시는 겁니다. 두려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이 심판하신다는 건 소망 아닐까요? 여러분, 믿음 생활 하셨잖아요. 이건 할렐루야 아닙니까? 하나님께 드리려고 발버둥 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거룩한 삶에 11조를 드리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1000불을 버는데 100불을 드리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걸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 내가 너의 행위대로 갚겠다, 보상해 주겠다, 축복해 주겠다. 이건 소망 아닙니까? 그런데 왜 사람은 몰라? 아무도 몰라. 뭐예요? 정말 베드로 앞에 정말 그냥 자기의 전재산을 드렸다고 말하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아무도 말하지 않았는데 나는 전재산을 드렸다고 말하니까 성령을 해바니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신앙생활 못하니까 하나님이 새로 오시는 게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하면요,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고요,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면 언제 오시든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천국의 소망을 붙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세워서 예수님이 교회를 완성하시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럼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행위대로 갚은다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의 하나님이 되죠. 여러분, 율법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2장 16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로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율법의 행위로서 얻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행위가 아닌 은혜를 말씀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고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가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변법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삶이라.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가 율법으로 하니까 너희 동의하셨잖아요. 윤창호법 당연한 거 아닙니까? 김영란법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의 손자 손녀가 신호등에서 자녀들인데 죽었어요. 그거 법으로 처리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율법으로 하나님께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율법으로 갈 수 없게 뭐냐? 율법의 담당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대신 죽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소망이 뭐냐? 율법의 언약이 아니라 은혜의 언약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의 언약이 있으니까 우리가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율법은요, 내가 한 행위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요, 여러분의 한 행위대로 갚으시면 여기 저도 못 살아남고요, 여러분도 살아남을지 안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율법으로 우리를 판단하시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죄를 한 사람을 들춰냈어요. 율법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뭐라 하시냐? 그건 내가 담당할게. 네가 잘못해서 그건 내가 담당할게. 네가 뭐 나쁜 짓 했어? 그건 내가 담당할게. 내가 죽을게. 내가 그냥 할게. 내가 보증해 줄게. 내가 사랑에 확증해 줄게. 이게 우리에게 소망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내가 너희에게 왜 소망을 주느냐? 내가 왜 너희에게 사랑의 확증을 주느냐? 너희의 가치가 나의 가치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내 가치가 예수님의 가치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은혜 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소망 주고 계시는 거예요. 율법에 사로잡히지 말고 율법의 완성자이신, 율법의 마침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정확하게 말하셨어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여러분, 율법이 나쁜 게 아니에요. 율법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미련한 존재인지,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면 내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무엇을 붙들어야 됩니까? 율법의 완성자이신, 로마서 10장 4절에 율법의 마침 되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은요, 자격과 적국과 공로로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삶을 살았든, 여러분이 어떠한 나쁜 짓을 했을지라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두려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은 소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처럼 그냥 일거수일투족 시시콜콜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러지 않는다니까요. 뭐야, 동에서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를 흰눈같이 정말 어린 털 하얀 털까지 깨끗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백해야지.
여러분이 돌이켜야지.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잖아요. 제가 갈라디아서 2장에 자유를 주셨다니까요. 하나님께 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로봇으로 안 만드셨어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할 때 로마서 10장 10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나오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주님이 완전히 용서하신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주님이 완전히 사랑하신다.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완전히 용서하시고 완전히 사랑하시고 완전히 회복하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자책감을 줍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목회자가 그럴 수 있어? 어떻게 장로님이, 권사님이, 집사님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래요. 그런 존재예요. 우리는 장아찌예요. 장아찌 한마디로. 여러분, 장아찌 먹어보셨죠? 우리는 재 찌들려 있어요. 찌들려 있어. 주님 없으면 잿덩어리예요. 잿덩어리. 그런데 뭐예요? 주님이 뭐예요? 그래, 네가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지 않니? 할렐루야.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백만 해라. 내가 용서해 주겠다. 고백만 해라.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고백만 해라. 내가 사랑해 주겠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여러분, 율법으로 잡으니까 막 나도 떨리잖아요. 아니라니까요. 율법으로 하면 너희 다 죽으니까 내가 율법을 내가 대신 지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는 소망의 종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말해요. 내가 완성시키겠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함으로 완성시키겠다. 여러분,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오는 순간 주님을 고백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나오는 순간 주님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품어주는 아버지처럼 오늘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죄를 지어도 어떠한 나쁜 짓을 해도 그분이 창조주인데, 그분이 아버지인데 용서 못할 게 없고 이해할 게 못할 게 없어요. 그분이 오늘 우리를 품에 안으십니다. 얘야, 다시는 그러지 마라. 얘야, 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너는 제 장아찌가 아니라 나의 걸작품이다. 너는 나의 가치다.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영적인 골든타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골든타임이 몇 년인지 24시간인지 10년인지 30년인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골든타임에 돼지가 다시 꾸중물에 들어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 세계가 시끄럽잖아요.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24시간 내에 이제 지상전을 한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아시죠? 24시간 내에 들어가겠다. 빨리 피난 가라. 근데 저는 이걸 영적으로 봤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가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사들에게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내려간다. 내가 내려간다. 윤 목사, 내가 내려간다. 너. 내가 너 내려간다. 마지막이다. 돌아와라. 마지막 기회 준다. 돌아와라. 이 말씀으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집사님 반주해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그럴까요? 사랑하니까. 안 때리고 싶은 거예요. 부모가요, 자녀를 사랑하거든요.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죽거든요. 죄송하지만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 못 죽거든요. 부모는요, 자녀를 위해서 죽을 수 있거든요. 예수님이요, 우리를 위해 죽으셨거든요. 우리를 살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뭘 말씀하시느냐? 야야, 내가 내려간다. 내가 내려간다. 내가 이제 공의의 하나님으로 가야 된다. 내가 지금까지는 은혜의 하나님으로 너를 대했는데 내가 이제는 공의의 하나님으로 가야 된다. 내가 이제는 심판자로 가야 된다. 얘야, 윤 목사, 정신 차려라. 하나님의 교회여, 정신 차려라. 내가 내려간다. 이 메시지 아닐까요? 저는요, 그걸 새벽에 보는데요, 막 가슴이 미어져. 이스라엘이요, 전쟁하면 쓸어버리 끝나요. 근데 왜 선전포고합니까? 24시간 시간 주겠다. 24시간 시간 주겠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가 시간 주겠다. 내가 육체의 기회 주겠다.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은혜 또 주겠다. 은혜 또 주겠다. 또 용서하겠다. 또 사랑하겠다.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내려가면 이제는 은혜는 없다. 내가 내려가면 이제는 사랑은 없다. 내가 이제 내려가면 공의로 너희를 대해야 된다 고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기회 주십니다. 지금도 용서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지금도 사랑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냥 나는 고백해야 돼요. 내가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 나는 율법으로 구원 못 받습니다. 은혜로 구원 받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 제 장아찌 맞습니다. 저 제 덩어리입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여러분 자신을 놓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